독방은 왜 힘이 들까?
뭐야 이거 안에 오랜만에 옥중일기 안 하는 거야 이제?
아, 이거 옥중일기였어?
옥중일기장 오랜만에 돌아왔잖아.
아, 오늘 <laughs> 아니 옥중일기로 돌아온 건 돌아온 거 맞는데 컨텐츠를 하게 된 그 계기가 있잖아.
어, 어, 어,
주변에서 옥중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나오다가 징역을 가서 독방에 들어가면 오히려 누가 타치하는 사람도 없고 누가 시비 걸 사람도 없고 몸은 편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할 때 옆에 또 우리 콧돌이 지금 딱 이 표정이었지.
어, 어, 음. 아니 나 지금 왜 웃는지 알아?
왜?
아 왜 그걸 형한테 물어봐? <laughs> 형하고 왜 징역 얘기를 해?
내가 갈 것 같은가 봐. <laughs> 그게 독방이 더 나은 거 아니냐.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보면 독방에서 막 운동도 하잖아. 막 몸 쫙 만들고 신의한수 보면은 독방에 딱 있었고 바둑 두고 자빠졌고 이런 장면들이 너무 나오다 보니까 독방이 차라리 편안하겠다.
그치 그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길래 우리 성경호가 코웃음을 치면서,
형 그거 풀자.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풀자 그거.
자, 그래서 오늘은 독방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전문가 코털형님께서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 궁금한 거, 독방.
음.
독방에 가면 하루 종일 뭘 하는지.
일단 이게 크게 나눠져.
응.
징벌방이라 그래서 그것도 독방이잖아.
그러겠지.
징벌방은 이제 또 그 안에서 또 죄를 짓거나.
예를 들어 싸웠다거나.
그렇지. 그러면 징벌방에 가기 전에 조사방이라는 데를 가.
응.
조사방을 가면 4인실도 있고 3인실도 있고 또 1인실 독거실도 있고 이래.
응.
근데 조사 수용이라든지 징벌을 받고 내려간 방은 지옥이야.
응. 왜?
읽을 것도 못 갖고 들어가.
어?
책도 반입이 안 돼.
아.
그리고 물론 그 안에 TV도 없고 먹을 거 있지.
어.
이 먹시기.
어.
우리가 말하는 그 구매품들.
어.
그것도 못 갖고 들어가. 이제 거기에 반입되는 거는 허가를 받고 내가 뭐 반성문을 쓴다든지 쓸 수 있는 종이하고 공책 하나, 뭐 연필, 그것도 반납해야 돼.
음. 음. 음.
쓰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리고 그 안에서 가만히 앉아 있어야 돼. 가부좌 틀고.
종일?
아니면 벽에 이렇게 대고 있기도 하고 하는데, 만약에 얘가 좀 주요 시찰이야.
어. 어.
막 사고도 좀 많이 치고 뭐 그러니까 사고라 그러면 누굴 때리는 게 아니라 뭐 바늘을 먹는다든지 개복을 해야 되잖아.
어. 왜?
바늘을 먹으면 사회병원을 나가고 그러니까 꼴통 까는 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 때문에 카메라 이제 띵방이라 그러거든.
어.
띵 카메라라 그래.
어.
그 카메라로 모니터링을 해, 보안과에서.
어.
그래서 똑바로 앉으라고 얘기도 하고 카메라에 비쳐 있어야 돼. 그 사람이. 카메라에 사라지면 안 돼. 4시간 그렇지.
사각지대를 허용을 안 하는구나.
24시간 주시를 하지.
응.
그래서 이제 징벌방이나 조사방은 상당히 힘들어.
어.
일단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사람이 많이 있는 혼거실에서 내가 적응을 못 한다든지 거기가 더 편할 거 아니야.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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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이런 사람들이 가는 이제 뭐 흔히 말하면 이제 전 대통령들 삼성이나 뭐 이런 데 좀 대빵들 막 가잖아.
아, 재력가든, 뭐, 권력가든.
그 안에 이제 테레비도 있고 신문도 들어오고 이제 먹시기도 시켜 먹을 수 있고.
어. 어.
근데 근데 이건 있어.
말 그대로 혼자 지내는, 그냥, 어.
운동은 이제 금지가 돼 있어. 전 교도소, 전 뭐 구치소들이.
어.
그래서 몰라.
어.
뭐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야 뭐 난 그 안에서 못 만들고, 물론 만들고 나온 사람 있겠지. 몰래 몰래 하고 뭐 하겠지. 근데 주임들이 보면 타치는 하지.
아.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영화에서 봤던 거기에 나오는 독방은 지금 들어보니까 징벌방 아니야, 거의.
그치. 테레비도 없고 뭐 일자로 딱.
그치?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각형에 밑으로 밥이나 밥만 주면 밥만 먹고 뭐.
아, 잠깐 타임 씻고 넘어가야 돼. 예전에는 형이 말한 이 식구통이라고도 하고 개구통이라고도 하고 거기로 밥을 주고 거기서 물건을 받고 그랬어.
어.
근데 인권 문제라 그래서 이제는 문을 열고 밥을 주고 글로 물건을 주고 해, 서로. 요게는 사실상 일로 뭐 주는 거는 이제 거의 없다고 봐야 돼.
아, 너 가봤어?
뭐 그럴 때?
어.
그래서 난 있어봐, 살아봤지.
아.
그때 당시에 뭐가 있었냐면 루이비통 가짜 그 가죽 있지, LV.
어. 음.
그게 세관에서 엄청 뺏겼나 봐, 가짜가. 그래서 모든 교도소 구치소에 이 배식포라 그래.
어. 어. 어.
상 위에 까는 거.
어.
그리고 이제 면회장 가면 의자 있잖아. 그 버스 의자 같은 거, 뭐 교회 의자. 거기 이제 살짝 이렇게 위에 올라온 스폰지 같은 거 있잖아.
어.
그게 다 루이비통이었어.
<laughs>
<laughs> 진짜로. 그래서 거기 나오는 시계 있잖아. 시계 그 가죽을 그걸 떠갖고 이제 루이비통 시계 막 차고 다니고.
어. 어. 아, 교도소를 루비통화 시켜버린. 야, 명품 교도소네 거기. 어.
그 나도 그때 루이비통 시계 차고 다녔지.
<laughs> 어.
<laughs> 그래갖고 시계를 개조해 이걸 뚜껑을 밑에를 따갖고 시계 바늘 시계잖아.
어. 어.
그럼 잡지 막 보면은 루이비통 마크 있잖아.
어. 어.
그걸 또 바늘 갖고 따요. 나 그걸 풀 갖고 붙여갖고 시계 바늘 막 꼽은 다음에 튜닝해갖고 안에까지 루이비통인 거야. 이렇게 딱 하면.
미치겠다, 씨. 아, 여기서 루이비통 사장님을 만날 줄 몰랐네.
어, 그럼.
아, 디자이너시네.
그럼.
아, 디자이너님 반갑습니다. 아, 루이비통 디자이너.
반갑습니다.
징벌방에서 영화에서처럼 물구나무 서가지고 탁 팔굽혀펴기 하고 막 다리 매가지고 윗몸 일으키기 하고 다 구라 아니야 이거. 그러면 그럼 왜?
아니지.
가능해?
아침에 새벽 5시 반인가가 기상이야.
응.
그 빵빠레가 울리기 전에 일어나.
응.
옛날 경교대라 그래서 군인 생활을 거기서 하는 애들이 있었어.
응.
얘네가 있을 때는 얘네 기상나팔이랑 똑같이 막 빵빠레가 울려.
응. 어.
근데 그때 이제 일어나서 방 뭐야 이불 개고 방 쓸고 닦고 뭐 이런 시간이 있잖아.
어.
그 시간에 이제 일어나서 그때 이제 운동을 하는 거지.
어. 그러면은 징벌방이 이렇게 있어, 독방이. 옆방도 독방이야?
그치.
너가 이제 나랑 옆방이야. 내가 똑똑 하면 너가 이게 수신호처럼 이게 서로 얘기하면 들리고 막 이래?
똑똑 해봐봐.
똑똑.
야, 이 새끼야, 벽 그만 차라. 죽여버린다 너. 바로 나가지.
<laughs> 너 제일 오래 있던 기간이 얼마야?
굳이 40일 막 만땅 채워본 적도 있지.
왜?
직원한테 꼽혀갖고. 내가 그 안에서 애들을 뭐 싸우거나 일반 사람을 괴롭힌 게 아니라 그 CRPT라고 있잖아.
어. 어.
걔네들이랑 많이 부닥치거든 좀.
우리 뭐 담당 직원님한테 내가 잘하지. 아니 저번 주에 봤을 때는 주임님 안녕하세요 아니면 뭐 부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경호야 막 이러던 사람인데 CRPT 옷만 입으면 안녕하세요 부장님 이러고 가. 그냥 직원이었는데 CRPT 옷만 입으면 이러고 다녀.
아, 옷이 사람을 만드는구나.
그치.
거기에 또 꽂혀가지고 또 개긴 거야?
나는 이제 하지 뭐야 저 새끼 또 들은 거지.
아,
전에 같았으면 야 경호야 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여기서 끝나야 되는 건데, 아, 걔네 계급장도 안 붙이고 다니거든. 들은 거야. 뭐라고 이러는 거야. 이거 이제 생각을 했지, 고민을 했지. 이거 내가 재판이 지금 끝난 상황인데 <laughs> 재판이 안 끝났으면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혼잣말로 뭐 이렇게 했을 때 재판이 끝났어.
어, 어,
아 어차피 살 날도 긴데 이거 잘 풀어야 되는데 징역. 여기서 내가 밀리는 순간 이거 개망신 당하는 건데 뭐라고요?
어,
그래서 뭐? 이제 그러니까 이제 좀 싸움이 됐지.
아,
치고받고까지 갔지.
진짜?
근데
치고 받고가 아니라 거의 팼을 것 같은데?
진압당했지.
아, 진압.
혼자 안 다녀 CRPT는.
아, 그래? 진압하고 나서 징역 40일.
징벌 40일 먹었지. 그 안에서도 또 저게 이루어져.
단절.
재판처럼 이제 징벌을 위원회가 열려.
응. 아, 어, 어,
변호사랑 거기에 뭐 부소장급이나 뭐 해갖고 징벌위원회가 열려.
어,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잘 얘기하면 뭐 징벌을 짧게 받을 수도 또 길게 받을 수도 아니면은 그러면 이제 그냥 징벌은 안 먹고 이제 경고만 뭐 준다든지 이런 게 있어.
음. 아, 형량 낮추듯이? 어, 어.
이 징벌유예라 그래. 며칠 동안 또 징벌 내가 또 사건이 생기면 집행유예처럼 그걸 주든가 해. 근데 거기서도 당당했지.
이거네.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독방 혼거실보다는 더 편안하다라는 생각은 이제
아니 형 생각해봐. 형 집에 가서 화장실 안에서 하루 동안 있을 수 있겠어? 핸드폰도 없이 말할 사람도 없이.
아, 그러네. 또 일반 깨끗한 화장실만이라고 해도 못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눕지도 못해. 진혁은 누워서 깨는 게 아니야.
예, 독방은 갈 곳이 못 된다.
못 되지. 힘들지. 대단한 거 웬만한 멘탈 갖고는 못 있어.
그럼 넌 있었을 때 독방 생활할 때 너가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뭐였어? 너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진혁찌개 먹고 싶을 때 <laughs> 너무 힘들지.
자, 여러분들 저처럼 또 많은 그 일반인 분들이 착각하는 독방 가면 홀가분하고 마음 편하겠다라는 생각 대수인 거 아시죠? <laughs> 오늘 오랜만에 우리 콧들 형님과 우리 가게에 빵스트랑에 오시는 고객분들의 그분들의 논쟁, 독방은 정말 <laughs> 편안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랜만에 우리 콧들 형님과 궁금한 거에 대해 독방에 대해서 한번 썰 한번 쭉 풀어봤는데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잘못 알고 계셨던 분도 계셨을 테고, 아니면 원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아무쪼록 예, 재밌게 봐주시고 예, 그냥 가지 맙시다. 갈 일 하지 마시고 우리가 또 이제 준비하는 프로젝트 있으니까 거기서 또 한번 보여주면 되지.
그렇지.
자, 옥중일기 오랜만에 썰 한번 던져봤어. 야, 뉴욕시티야? 뉴욕시티인데 이것도 왜 씨발 루이비통으로 보이냐? <laughs> <laughs> 오늘도 명품 교도소 루이비통 교도소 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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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오늘 가게 장사가 이렇게 안 되지?
망했어.
아이, 마, 씨.
망했어, 망했어.
아이, 간지 안 나네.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 거야. 갑자기 추워서 그런 거야. 아이, 징역찌개 먹으러 오세요.